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사야서 41장 8절로 16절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지렁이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전에 함께 불렀던 요한 3서 2절 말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 한 분 한 분들을 향하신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랑하는 귀한 자녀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주의 뜻 가운데 불러주실 때 복받기 원하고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그런데 우리가 절대로 변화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께서 변화되지 않는 우리들에게 그냥 복을 주신 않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사야서 41장 본문에 나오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린 창세기에 나오는 야곱, 이스라엘, 그의 일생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복 주시기를 원하시면서 반드시 복받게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이 야곱은 처음부터 복을 받을 만한 깨어진 그릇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에 믿음의 조상 세 분이 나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나오는데 그 중에 지금 현재 우리 인생의 모습과 가장 비슷한 믿음의 조상이 누구냐? 야곱입니다. 야곱. 그 야곱은 쌍둥이 형제로 태어날 때 그 형 에서의 발목을 잡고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은 처음부터 깨어진 지렁이와 같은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자기 아버지를 통해서 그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복을 받은 것이고, 그 아버지가 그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축복을 어떻게 물려받았는가 하는 것을 부모님들의 신앙교육을 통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야, 정말 내가 이 가정의 아들로 태어난 것이 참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로구나. 어떻게든지 나는 복을 받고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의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한 가지 그의 인생의 성공에 장애물이 되는 것이 바로 그의 형인 에서였습니다. 왜? 당시에 이스라엘의 이 조상에 물려받은 축복은 장자가 다른 형제보다 갑절의 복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재산의 갑절을 물려받는 그것이 장자에게 있는데, 나는 이 세상에 태어날 때 간발의 차이로 내가 차자로 태어났으니 저 우리 형 에서는 저렇게 산으로 들로 뛰어다니면서 놀아도 갑절의 복을 상속으로 받을 것 아닌가. 어떻게든지 저 형이 받는 저 축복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마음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자기의 어떤 인생의 성공과 축복을 얻기 위해서는 아버지도 속이고 형제도 속일 수 있는 그와 같은 약삭빠른 사람이었고, 자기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는 누구도 속일 수 있고 누구에게나 배반할 수 있고 자기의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여 자기가 목표로 하는 것은 반드시 이루고야 말겠다고 하는 이러한 약삭빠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들이 장성하고 난 이후에 기회를 늘 노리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하면 장자의 명분을 얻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형이 가지고 있는 저 갑절의 상속을 내가 받을 수 있을까? 그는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드디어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루는 그가 집에서 어머니를 도와서 팥죽을 맛있게 끓이고 있는데 그 형이 땀투성이가 돼가지고 헐레벌떡 뛰어옵니다. 그들이 부족에 와가지고 동생을 바라보고, 야, 야곱아, 뭐 먹을 거 없냐? 아유, 오늘은 내가 산으로 들로 뛰어다니고 하루 종일 사냥을 하고 왔는데 내가 잡은 것도 없고, 아유, 내가 지금 배고파 미치겠다. 뭐 먹을 거 있으면 좀 달라. 그러니 그 말을 듣는 야곱은 속으로 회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드디어 때가 왔다. 내가 그렇게 형에게 내가 이 장자권을 빼앗기를 원했는데 드디어 기회가 왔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먹을 거 있지? 아, 형, 이 맛있는 팥죽 냄새가 안 나요? 내가 주지. 근데 주는데 그냥은 못 줘. 굉장히 비싼 팥죽이거든. 그 어디 가면 내가 팥죽을 먹을 수 있냐? 형, 형은 우리 집의 장자 아니요. 그러니 장자의 명분을 나에게 파시오. 그러면 내가 맛있는 팥죽 내가 형에게 드리겠습니다. 그 말을 하자 이 육의 사람이요, 자기의 배고픔을 견디지 못한 이 장자 에서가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렸습니다. 옛다, 좋다. 내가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뭐 장자가 무슨 뭐 밥 먹여주냐? 좋아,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 너한테 넘겨버린다. 기가 막힌 일입니다. 앞으로 자기가 받을 갑절의 상속권을, 그리고 이스라엘의 족장이 되는 그 제1 지명도를 가지고 있는 이것을 팥죽 한 그릇에 그냥 날름 팔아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장자권을 빼앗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아버지가 연세가 많아졌습니다. 눈이 어두워서 잘 보지 못하는 이 아버지가 자기가 세상을 떠날 때가 되니 이제는 자기 자식들에게 이 축복을 물려주고 싶어서 이제는 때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어머니 리브가가 이 차자인 야곱을 사랑해가지고 온갖 아버지의 정보, 아버지의 이 일거수일투족을 다 이야기해 줍니다. 어느 날 그가 집에 있는데 어머니가 와서 말합니다. 야, 야곱아, 너희 아버지가 드디어 에서에게 장자권을 물려주려고 축복 기도를 해주려고 하는데, 지금 그 아이가 아버지를 위해서 별미를 만들기 위해서 사냥하러 나갔거든. 그래, 이때가 기회야. 너희 형이 사냥하고 나가 있는 이때에 내가 아버지 식성을 잘 알고 있으니까 내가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줄 테니 네가 형과 같이 분장을 하고 그리고 옷을 입고 그리고 눈이 어두운 아버지에게 가서 내가 에서입니다. 그리고 가서 네가 아버지의 축복을 받아라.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말로 축복해 주는 것을 굉장히 귀하게 여겼습니다. 말로 축복을 해주면 그 말이 곧 사건을 일으키고 그 말이 그들의 운명에 그대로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아버지의 축복 기도를 네가 받아라. 그래서 어머니가 아버지의 입에 딱 맞는 음식을 잘 조리했습니다. 평상시에 아버지 이삭이 잘 드시는 그런 음식을 준비해가지고 이제는 별미를 만들어가지고 아버지께 가져나가는데 그 사이에 야곱은 분장을 하기에 막 난리 법석입니다. 형처럼 털복숭이처럼 막 짐승을 잡아가지고 짐승의 털로 분장을 하고, 그 다음에 형이 입던 그 땀투성이 냄새가 풀풀 나는 그 옷을 입고 아버지에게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속이지 못하는 것은 음성 변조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그가 아버지께 나가는데 만일에 거짓말했던 것이 들통이 나면 아버지의 축복 기도는커녕 저주를 받을 것이니 위태위태한 가운데도 그는 할 수 있으면 자기가 기억났던 형의 음성을 흉내내가지고 아버지, 아버지가 원하신 별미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가 누구냐? 아버지, 아버지의 장자 에서 아닙니까? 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냄새를 맡아보니 우리 에서의 냄새로구나. 이 얼굴을 만지고 이렇게 만져보니 아이고 털복숭이 우리 에서로구나. 그래, 아버지를 위해서 별미를 만들기 위해서 사냥을 나갔는데 어떻게 이렇게 일찍 음식을 만들어 왔어? 아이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를 사랑하셔가지고 오늘 짐승이 빨리 잡혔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음식 별미를 만들어 왔어요. 그런데 참 희한하다. 몸은 에서의 몸이고 피부도 에서의 몸인데 음성이 어떻게 야곱의 음성 같네. 아유, 제가요 좀 갑자기 목소리가 좀 안 좋아서 아마 야곱처럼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버지를 속이고 아버지가 음식을 쫙 드시고 난 다음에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그 다음에 이리 오너라. 내가 내 몸의 냄새를 좀 맡자. 우리 아들 좀 만져보자. 어이구 사랑하는 내 아들, 내 장자. 그러면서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받은 그 모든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그가 이제는 그 아들 에서라고 가장한 야곱에게 그 복을 빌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다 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 그가 마음을 졸이고, 아이고 드디어 엄마, 제가 아버지의 축복 기도를 받았어요. 그러니 엄마도 막 좋아하고, 그래 축하한다 축하한다, 잘 됐다 잘 됐다, 네가 잘 되는 게 나의 행복이다. 그리고 있는데 조금 있다가 보니까 정말 짐승을 하나 질질질질 끌고 에서가 땀투성이가 돼서 옵니다. 그러더니 나가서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 아버지, 제가 아버지를 위하여 별미를 만들어 가지고 왔습니다. 어? 너는 또 누구냐? 조금 전에 기도받은 사람이 에서가 아니냐? 예? 누가 별미를 만들어서 아버지께 와서 기도를 받고 갑니까? 에서에게 내가 모든 축복을 다 빌어주었는데, 아니 이 야곱이란 놈이 아버지를 속여서 내 축복을 가로채고 말았구나.
그리고 나서 그는 울면서 아버지, 내게 남아있는 축복이라도 좀 빌어주세요, 줄여주세요 하고 하니 야곱이 그 아들 에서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오는데 그 내용을 보면 축복이 아니고 오히려 저주에 가까운 말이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그때부터 이 에서가 마음에 칼을 품었습니다. 이놈의 자식, 나한테 팥죽 한 그릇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아 가더니 이제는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는 축복 기도를 지가 가로채. 내가 이는 야곱 이 녀석 내가 결코 가만두지 않겠다. 그래서 틈만 보면 죽이려고 칼을 품고 있었는데 그 사실을 알고 난 다음 어머니가 말합니다. 야, 야곱아, 너희 형이 이 사실을 알고 난 다음에 그가 분이 나가지고 너를 죽이려고 하니까 너희 밧단 아람에 있는 우리 오빠가 있는데 그리 네가 피신해 가야 되겠다. 그렇지 않으면 네가 잘못하면 형의 손에 의해서 목숨을 잃게 되기 쉽다. 가라, 가라. 그래서 여러분, 축복을 가로채고 난 다음에 그가 배낭을 짊어지고 돌 베개를 베고 저 베델에서 잠을 자고 그리고 고생고생해서 라반의 집에 갑니다. 그러고 나서 20년 동안을 그는 자기보다 더 사기를 잘 치는 외삼촌의 집에 가서 온갖 고생을 다 하고, 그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입어서 가족을 이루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영적인 4차원의 법칙을 통해서 그는 많은 짐승을 얻어서 이제는 그의 고향을 향하여 오려고 그런 마음의 결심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래서 가족을 데리고 야밤에 도주를 해가지고 외삼촌 라반의 집에 인사도 없이 나왔는데 그것을 알고 난 다음에 그 외삼촌이 군사들을 이끌고 추격해 왔습니다. 그래서 끝내는 그 삼촌 집에 돌아가지도 못하고 이제는 갈 길이 고향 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고향으로 점점 다가가니 형이 야곱이 큰 짐승의 무리를 이끌고 온다는 소식을 듣고 400인의 군사를 일으켜가지고 20년 동안에 칼을 품었던 그 원한을 풀기 위하여 죽이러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마음의 두려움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 그는 먼저 형님이 자기에게 가까이 오는 것을 알고 이 강을 중심으로 해서 얍복 강변에서 가족을 먼저 보냅니다. 아내들도 첩들도 그리고 자식들도 먼저 다 보내놓고 또 형의 마음을 위로하려고 어찌하든지 살아남기 위해서 그는 자기의 모든 가축들을 목동들과 함께 내보내고 난 다음 자기 혼자 강 건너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어 그가 몰래 숨을 죽이고 있는데, 만일 우리 형님들의 군사가 와서 우리의 처자식을 다 죽이고 짐승을 빼앗아가는 소리가 들리면 나는 마지막 살아남기 위해서 내 이 두 발로 도망을 쳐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가 강 건너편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가 하고 귀를 기울이고 있는데 갑자기 자기 뒤에서 밤이 되었는데 아주 완력이 강한 팔이 그를 붙잡고 이제 씨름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 씨름이 벌어졌는데 이 천사가 와서 밤새도록 야곱과 씨름을 하는데 도저히 도저히 그 씨름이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그럴 때 그 천사가 야곱을 데리고, 야이 나쁜 놈아, 너는 너 처자식을 버리고 그리고 네 목숨 하나 살기 위해서 너 혼자 여기 있어. 야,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아야지. 네가 어떻게 너 혼자만 살려고 여기 있냐. 너는 나쁜 아버지요, 나쁜 남편이다. 가라. 나는 못 가요. 나는 살아야 돼요. 나는 어떻게든지 내가 복을 받고 내가 잘 돼야죠. 그래서 천사하고 밀고 땡기고 씨름이 벌어져 가지고 밤새도록 엎치락 뒤치락 합니다. 머리는 다 산발이 되고 헝클어지고, 그리고 온 몸은 막 땀투성이가 되고, 그리고 의복은 여기저기가 찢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이제는 날이 밝아오게 되었습니다. 날이 밝아오자 천사가 떠나야 될 시간이 오매 그가 이제는 달려드는 이 야곱의 환도뼈를 치매 야곱의 환도뼈가 위골이 되었어요. 이제는 쩔뚝쩔뚝하게 있어요. 마지막 믿었던 도망가는 두 다리 가운데 이제는 환도뼈가 어그러져 가지고 이제는 도망도 못 가는 이런 형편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그가 천사를 붙잡고, 당신이 나를 축복하기 전까지 나는 절대로 당신을 놓지 못합니다. 내 이름이 뭐냐? 내 이름은 야곱입니다. 그렇지, 야곱 찬탈자, 사기꾼, 꾀돌이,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그때 천사가 말합니다. 이제 너는 더 이상 야곱이 아니요, 내가 너에게 새 이름을 준다. 너는 이스라엘이다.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해서 그가 이제는 도망도 못 가는 처지가 되었으니 온몸이 너덜너덜해지고 머리는 산발이 되고 얼굴은 땀투성이에 먼지 뒤집어 써가지고 몰골이 아주 흉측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리를 쩔뚝쩔뚝하며 강 건너에 가니 형님이 야곱의 모습을 보니까 기가 막힙니다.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고 형의 축복을 가로채 가지고 성공하겠다고 갔던 그 동생이 20년 만에 보는 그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처참하기 이를 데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가 야곱이 변하여 깨어져 지렁이 같은 이스라엘의 새 이름을 갖자 말자 하나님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20년 동안 원한의 칼을 품었던 그 에서의 마음이 눈 녹듯 녹아버리고 그의 마음속에 동생을 바라보니 측은지심이 생겨서 그 자기의 동생을 끌어안고 20년 동안의 원한이 눈 녹듯 녹아버리고 얼싸안고 같이 부둥켜 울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그 400인의 군사는 야곱을 죽이러 갔으나 끝내는 고향으로 돌아올 때 그를 보호하고 지켜주는 호위군사가 되어서 그가 고향 땅에 무사히 돌아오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면 야곱은 처음부터 지렁이가 안 됐습니다. 그는 교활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기의 목적한 바를 위해서 누구도 희생시키고 누구도 배반할 수 있고 어떠한 거짓말도 지어낼 수 있는 그러한 꾀돌이었습니다. 이 약삭 빠르고 꾀가 많은 이 야곱을 하나님이 씨름해서 그를 이제는 자기 두 발로 도망도 못 치는 지렁이 같은 이스라엘의 이름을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날 우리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축복하기를 원하시고 영원한 천국의 후사로 삼기 위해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을 복 있는 인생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깨뜨리신 것입니다. 천사가 씨름하여 그로 하여금 야곱이 변하여 이스라엘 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깨뜨리신 것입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을 하나님이 예수 믿게 하고 난 다음에 변화되지 않은 그 상태에서 무조건 여러분을 축복하지 않습니다. 만일 변화되지 않은 사람이 거기에 하나님 앞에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받으면 그 하나님께 받은 복이 오히려 저주가 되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러한 그릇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지나온 생활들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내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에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일도 당하고 저런 일도 당하면서 눈물을 흘리게 하고 한숨도 쉬게 하고, 그리고 내가 추진했던 어려운 일들, 그 일이 이루어지기 이전에 어려운 일들 만나서 내가 오늘 이 모양 이 꼴이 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할 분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오히려 저와 여러분에게는 축복이 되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가 야곱이 변하여 깨어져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의미는 하나님과 싸워서 이겼다는 이름인데 실제로 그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과 싸워서 이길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러나 그는 하나님과 싸웠으나 나중에는 하나님의 도움과 축복 없이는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이제는 아버지, 나는 마지막 믿었던 내 두 다리도 이제는 이 다리 가지고 도망도 못 갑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의 안 도와주면 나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그와 같은 기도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야곱이 변하여 지렁이 같은 이스라엘이 된 것은 그 일생에 하나님께 복을 받는 좋은 일이 되고 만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예수 믿고 난 다음 당장에 축복이 안 오고 여러분이 목표하고 계획했던 일이 안 이루어진다고 여러분께서 이거 내가 무슨 거짓말에 속아 넘어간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나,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축복의 그릇 만들기 위하여 이 일도 당하고 저 일도 당하고 환난도 당하고 어려움도 겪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깨어지면 많이 깨어질수록 하나님 앞에 더 큰 은혜를 입고 더 큰 복을 받는 그와 같은 축복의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것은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난 세월 여러분이 당한 그 고난과 어려움 자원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여러분의 축복의 그릇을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프로그램 속에 이미 여러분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시련과 환난을 여러분에게 겪게 하시고 그 시련을 겪고 깨어지고 깨어지는 만큼 여러분에게 더 큰 은혜와 능력과 사랑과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는 이 볼품없는 버러지 같은 지렁이가 되면 이 지렁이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약속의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렁이는 사랑스럽 보이지 않습니다. 누가 지렁이를 가지고 사랑스럽다고 할 수 누가 있겠습니까? 모두가 다 지렁이를 보면 징그러워하고, 지렁이는 깨끗한 곳에 살지 않기 때문에 참 지렁이는 참 우리 모두가 다 싫어하는 그와 같은 벌레입니다. 버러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이 지렁이 같이 낮아지고 깨어지고 연약한 존재가 되면 그 다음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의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름으로 어려움을 만나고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 앞에 철저히 깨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은 바로 우상 숭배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죄악을 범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멸망을 받아 나라는 망하고 그들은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깨어졌습니다. 과거에 우상 숭배를 하고 잘 나가던 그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 매를 맞고 나라가 망하고 그들은 포로로 끌려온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그들은 깨어질 대로 깨어지고 그들은 이제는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큰 산도 있고 작은 산도 있고 큰 문제도 있고 작은 문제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들어서 이빨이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로 삼아주셔서 작은 산, 큰 산은 하나님이 갈아서 다 날려버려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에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주님은 험한 것을 평탄하게 하시고 논문을 쳐서 부셔주시고 쇠빗장을 꺾어주시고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어있는 재물을 내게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 것을 너로 알게 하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깨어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에 상처를 입고 깨어지고 험한 길을 걸어와서 오늘 우리가 이곳에 자리를 잡고 우리 교회 창립 1주년이 가까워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지렁이와 같이 깨어진 우리에게 이와 같은 희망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 하나님께 깨어지고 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여러분의 기도 소리는 이 타작기계가 돌아가는 요란한 기계 소리가 되어서 이것이 크고 작은 산들을 다 갈아버리고 먼지가 되게 만들고 날려버리는 위대하신 하나님의 기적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어려운 일 당한다고 해서 여러분 신앙에 흔들리지 마시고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 축복받는 깨어지는 기간인 것을 알고 납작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더욱 낮아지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잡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순복음 예수 소망교회와 함께 하시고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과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내가 너를 실어버리지 않는다. 내가 너를 도와준다. 내가 너를 축복한다. 그리고 원수는 나에게 맡겨라.
내가 원수 갚아주고 내가 너희를 승리자가 되게 만들어주고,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이빨이 날카로운 아주 새로운 타작기계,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타작기가 되어서 크고 작은 문제를 해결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축복과 은총 가운데 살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더욱 하나님께 겸비하고 낮아지고 지렁이가 되는 것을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